저희 쿨 시스템은 휴대용 체지방 측정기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고요.
제시해 드릴 것입니다.
기존에 큰 피트니스 센터나 병원에 가야만 체지방 측정을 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작은 휴대용 체지방 측정기를 이용해서 스마트폰 어플로 그 결과를 보는 건데요.
네, 너무나도 유용했던 김기대 대표님의 영상 키노트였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예, 이렇게 한 번만 측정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누적 그래프를 쭉 내 몸이 어떻게 됐나를 보여주고, 또 운동은 어떻게 하고 어떤 것을 먹고, 또 이렇게 같이 커뮤니티를 이루어서 서로 힘이 북돋아주는 그런 서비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김기대 대표님을 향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인도네시아 여성 잡지 1위 피메일 데일리의 영상과 외신들의 추천 에세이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화면 Beauty. And in 2020, Indonesia, along with Vietnam,
그럼 이게 지금 국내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가요?
네, 국내 시중에서 출시한 지 2주 됐고요.
will outperform the obvious contenders, which are Korea and Japan.
예, 이제 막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이거를 수출을 하기 위해서 이런 자리에 나왔습니다.
There are about 700 cosmetic companies in Indonesia across its 19 provinces.
예.